안녕하세요. 천안고르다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천안 직산의 레이크타운 택지 분양과 전원주택 분양을 안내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즘은 층간소음 등 아파트에서 발생하는 주거환경 저해요소 등으로 전원주택으로 독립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위치도 너무 좋고 조용한 동네여서 전원주택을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자세히 설명 도와드릴 테니 한번 보시죠. 단지 내 호수 조망권으로 쾌적하고 낭만적이고 편안한 운치 있는 삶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. 인근의 소망초등학교, 직산역, 농수산물시장 편의시설이 주변에 입지하고 있어서 아이들까지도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. 천안 성성지구, 부성지구 개발이 됨으로써 자연적으로 연계되어 상당한 호재가 발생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직산역 인근지 개발로 주거 선호도 향상, 가치 상승 기대 또한 경부고속도로 일 번 국도 확장 공사 중이며 기존 서북구청 주거밀 집지역 접근성 양호, 직산역 부근 지속적인 개발로 주거시설 확충 예상되며 인근에 한국기술교육대학교, 단국대학교, 백석대가 있습니다. 보시는 영상처럼 공사는 시작이 되었으며 분양 완료가 된 자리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. 좋은 자리가 남아있을 때 빨리 선정하시는 것이 좋겠죠? 천안 레이크타운 위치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소우리 이백이십오 다시 십일 일원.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, 분양 형태 토지 분양, 단지 규모 총 스물여섯 필지, 필지 면적 필지별 평균 백육십 평대. 호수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가족과 산책하며 거닐 수 있는 수변공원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저녁엔 노을을 바라보며 산책할 수 있고 편안하고 운치 있는 삶이 되실 수 있으시고, 전원주택을 선호하는 가장 좋은 장점은 층간소음으로 스트레스 받으실 일이 없다는 겁니다. 개인 마당도 넓어서 야외 테라스에 개인 주차장까지 있으니 생활하기 정말 좋을 듯 합니다. 토지값이 더 상승하기 전에 미리 택지 분양을 받아 전원주택을 만들어 낭만적인 하우스를 꾸며보시는 건 어떠세요?
영상으론 모든 걸 설명하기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자세한 설명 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천안고르다공인중개사였고요. 마지막까지 남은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다른 좋은 매물을 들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